말씀과 마주하며 희망의 길을 걷는 바이블앤아이 임세준 목사입니다. 2021년 시작된 새해, 분리된 일상 속에 주님과 함께 걸어갑시다. 코로나 확진을 예배를 통한 은혜 확장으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예배합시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창세기 50장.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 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50장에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야곱이 자기 고향 땅에 묻히고 그 후에 요셉도 애굽 땅에서 입관하는 것으로 족장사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37장부터 50장에 이르는 요셉의 인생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주관하고 다스리시는가를 가르쳐 줍니다. 고난 중에서도 형통함에 이르고 형통함 가운데 배려와 용서와 위로의 말씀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이와 같은 극적인 인생을 주관할 수 있을까요? 신상필벌, 즉 공의 있는 자에게 상을 주고 죄가 있는 자에게 벌을 주는 인생의 이러한 법칙을 뒤집고 모두가 치유와 회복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 하나님만의 다스리심을 어떻게 따라할 수 있을까요? 죽어서도 한이 될 문제들을 깨끗이 해결하고 눈을 감은 야곱은 애굽이 아닌 고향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앞으로 될 일에 대한 예언적인 유언에 자식 모두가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특히 요셉은 아버지 야곱처럼 직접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아버지의 뜻에 순종했던 이유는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신앙적 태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자녀들의 하나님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좋은 신앙적 태도를 물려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노년에 자식들이 번창하여 잘 되기를 바라기보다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 이 땅에서 겪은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다면 그 자녀들이 그 경험에 순종하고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을까요? 요즘 시대 분위기와 너무나 동떨어진 듯한 이 권면이 여러분들에겐 고민해 볼 수 있는 권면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의 장사가 다 끝나고 이제 남은 것은 요셉의 형제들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최고 권력자 동생을 둔 형제들이 과거에 저지른 일로 벌을 받게 되지 않을까란 염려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신상필벌에 따른 생각이죠. 여기서 요셉은 또 한 번의 관용을 베풀게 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자기를 종으로 판 형제들에게 마땅히 해야 할 복수마저도 자신의 영역이 아님을 분명히 밝히며 악을 선으로 바꾸는 지혜를 보이고 있습니다. 용서는 형제들에게, 사랑은 형제들을 넘어 그 자녀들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50장에서 보여준 요셉의 행보는 예수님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가까이 따르던 제자들에게 버림받고 당하신 십자가의 고통. 하지만 다시 살아나시고 용서와 화해의 메시지는 모든 열방에게 남기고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요셉의 마음과 태도는 예수님의 삶과 일치합니다. 요셉 자신에게 먼저 엎드려 종으로 삼으라는 형들, 그리고 이어지는 요셉의 용서. 방법과 순서는 다르지 않습니다. 죄인임을 인식하고 먼저 엎드린 우리에게 예수님의 용서와 대를 이은 사랑의 베품은 수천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신앙의 공식입니다. 많은 이들은 이것을 신상필벌에 빗대어 폄하하고 믿지 않으려 합니다. 그럼에도 끊임없이 내미시는 손, 아주 오래전에 손절했지만 같은 자리에 내밀어져 있는 손은 어서 빨리 잡으라는 예수님이 내미시는 용서의 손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앙금을 풀고 여러분의 손이 예수님의 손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내미시는 마음의 손으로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며 이웃을 살리게 되는 능력이 나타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상을 향한 용서와 사랑을, 그리고 회복과 소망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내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요셉을 통해 일깨워준 예수님의 용서와 화해의 능력, 우리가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지금 있는 곳이 하나님이 사람들을 살리려고 여러분을 그곳으로 보내셨습니다. 그 사명, 역할에 순종하여 우리를 통해 예수님이 내미신 손을 잡게 되는 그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복을 얻고, 나 때문에 우리 직장에 복을 얻고, 나 때문에 우리 이웃들이 복을 얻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계속 코로나19 회복을 위해 기도합시다. 사람들은 지금 과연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코로나가 끝날 수 있을까? 점점 밀려드는 불안과 미래에 대한 염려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신앙의 본질, 하나님 사랑과 말씀 앞에 순종하는 마음은 변치 않게 하시고 소망의 날을 기다리며 회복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이 땅에 회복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이 땅 코로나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 옛날 우리를 기억하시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남기신 유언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옵소서. 가르치고 전하고 제자를 삼는 일에 우리 모두가 힘써 감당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복음 안에 진정한 사랑이 있고 이웃과 사귀는 일에 위로와 용서의 메시지가 있는 이웃사랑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모두가 힘든 코로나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불안과 염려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모든 이들에게 살아있는 소망을 주시고 어려움에 처한 우리 이웃들에게 회복의 기회와 기쁨을 주옵소서. 여전히 모든 영혼에게 손을 내미시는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